안녕하세요. 등산할 때 체력 소모를 줄이고 균형을 잡아주는 필수 아이템, 등산 스틱. 하지만 종류도 많고 어떤 걸 골라야 할지 고민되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등산 스틱의 종류, 꼭 체크해야 할 기능, 그리고 인기 제품 추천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등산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등산 스틱의 종류를 알아볼게요. 등산 스틱은 크게 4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1단 스틱. 길이 조절이 불가능한 고정형 스틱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벼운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보관할 때와 휴대성이 불편한 단점이 있습니다. 주로 프로 등산가들이 사용합니다. 두 번째, 2단 그리고 3단 조절형 스틱이 있습니다. 길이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지형에서 활용이 가능하고 2단보다는 3단이 더 콤팩트하게 접을 수 있어 휴대성이 좋습니다. 초보부터 전문가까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타입입니다. 세 번째, Z 폴딩 스틱. 접이식으로 가방에 넣을 수 있어 초경량 초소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트레일 러닝이나 장거리 하이킹에 적합한 스틱입니다. 다만 조인트 부분이 많아 일반 3단 스틱보다 내구성이 낮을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 스프링 내장형과 일반형. 스프링 내장형은 충격 흡수 기능이 있어 무릎 부담을 줄여주는 스틱입니다. 일반형은 가볍고 구조가 단순해 상대적으로 고장이 다른 스틱에 비해 덜 납니다. 그렇다면 등산 스틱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소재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알루미늄 스틱. 가성비가 뛰어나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다만 카본보다 무게가 약간 더 나간다는 점이 있습니다. 초보자나 일반적인 등산객에게 추천합니다. 카본 스틱. 가장 가벼운 소재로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도가 적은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강한 충격에는 부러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트레일 러닝이나 장거리 하이킹용으로 추천드립니다. 듀랄루민 스틱. 항공기 제작에 사용되는 특수 알루미늄 합금 소재입니다. 일반 알루미늄보다 더 가볍고 강도가 높습니다. 카본보다 내구성이 좋고 알루미늄보다 가벼워 고급 등산 스틱에 주로 사용됩니다. 이제 등산 스틱을 선택할 때 꼭 체크해야 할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내 키와 사용 목적에 맞는 길이 조절이 가능한지 확인하기. 평지에서는 팔꿈치가 90도가 되는 길이가 적당하고 오르막에서는 짧게, 내리막에서는 길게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손잡이 그립 재질이 편안한지 체크하기. EVA 폼. 땀이 나도 미끄럽지 않고 착 감기는 느낌입니다. 코르크 그립. 통기성이 좋아 장시간 사용해도 쾌적합니다. 잠금 방식 선택하기. 레버식. 길이 조절이 빠르고 편리해서 초보자용으로 추천합니다. 트위스트식. 고정력이 강하지만 장갑을 낀 상태에서는 조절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어떤 등산 스틱을 사야 할지 감이 오셨나요? 마지막으로 가장 인기 있는 제품 3가지를 추천해드릴게요. 1위 블랙다이아몬드 디스턴스 Z 폴. 초경량 Z 폴딩 방식이라 휴대성이 뛰어나고 가볍지만 내구성도 좋아요. 트레일 러닝이나 장거리 산행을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 2위 레키 플러스팩 마카루 FX 카본.
인체공학 디자인, 초경량 쉘 구조로 최대 그립력을 자랑하며 퀵 안전 스트랩으로 최적의 각도에서 안정감 있는 등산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3위 T렉스 두랄루민 경량 4단 등산 스틱. 가성비 최고 제품으로 초보자가 사용하기 쉬운 4단 조절형으로 가격 부담 없이 등산을 시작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등산을 더 안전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등산 스틱 꼭 잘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